최근 미국 현지 축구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LAFC에서 단순한 스타 공격수의 위치를 넘어 구단 운영에까지 깊숙이 참여할 수 있는 특별한 권한을 부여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이 권한은 리오넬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에서 받았던 수준과 거의 동일하며 구단의 장기 비전과 스쿼드 구성에까지 손흥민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LAFC는 이미 손흥민과 드니 부안가라는 두 명의 지명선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엠엘에스의 독특한 지명선수 제도상 샐러리 캡을 초과하는 선수는 각 팀당 단 세 명만 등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엘에이에프씨에는 단 한 자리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 마지막 한 자리를 둘러싸고 손흥민의 옛 동료들이 물밑 경쟁을 벌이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의 관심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특히 토트넘 시절 손흥민과 깊은 우정을 나누었던 제임스 매디슨과 이브 비수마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매디슨은 손흥민을 매우 따르던 선수로 유명합니다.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이 확정되던 순간 그는 가장 먼저 손흥민을 찾아가 뜨겁게 껴안으며 펑펑 눈물을 흘렸던 장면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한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날 때 매디슨이 기자회견에서 눈시울을 붉혔던 장면도 많은 팬들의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매디슨은 현재 선수 생활에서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지난 팔월 한국에서 열린 토트넘 프리시즌 경기 중 불운하게도 오른쪽 무릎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중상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수술을 마친 그는 빠르면 내년 삼월쯤 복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전문가들은 이공이오에 이공이육 시즌 대부분을 소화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복귀 이후에도 토트넘 내 입지는 불투명합니다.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는 이미 데얀 쿨루셉스키와 사비 시몬스가 확고히 지키고 있으며 최근에는 루카스 베리발마까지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매디슨의 설 자리가 더욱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매디슨은 영국 매체 더 애슬레틱과의 인터뷰에서 솔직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그는 매일 재활실에서 훈련장을 바라보며 동료들이 땀 흘리는 모습을 봅니다. 그럴 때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손흥민입니다. 그는 이제 토트넘에 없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가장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그는 잠시 말을 멈추며 감정을 추스르는 듯 보였다고 합니다. 매디슨은 이어서 손흥민과 함께했던 지난날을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로파리그 우승이 확정되는 순간 저는 본능적으로 소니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그 순간은 제 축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기억 중 하나이며 손흥민은 제가 가장 존경하는 선수이자 다시 함께 뛰고 싶은 동료입니다.
이 발언에서 매디슨의 손흥민에 대한 깊은 존경과 애정이 묻어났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미래에 대해 신중하지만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토트넘에서의 시간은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부상에서 복귀했을 때 제자리가 있을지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축구 선수로 뛸 수 있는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정말 필요로 되는 그 중요한 선수가 될 수 있는 곳에서 뛰고 싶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이 LAFC에서 잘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다시 함께 뛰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그가 저를 원한다면 저는 언제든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이 발언은 영국 축구계뿐 아니라 미국 MLS 팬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전문가들은 매디슨의 이 인터뷰가 사실상 LAFC 이적에 대한 강한 시그널을 보낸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도 매디슨이 손흥민을 따라 미국으로 건너갈 가능성이 크다는 소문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소식을 들으며 손흥민의 영향력이 단순히 경기장 안에서의 활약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시금 실감했습니다. 그는 팀 분위기와 선수들의 미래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존재가 되었고 이는 리더십과 인간적인 신뢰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특히 부상으로 어려움에 처한 매디슨이 손흥민을 떠올리며 다시 그와 함께하고 싶다고 말하는 대목에서 손흥민이 동료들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에게 부여된 메시급 권한은 단순한 특혜 이상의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가 단순히 뛰어난 골잡이를 넘어 팀의 철학과 방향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도자적인 인물로 성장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LAFC가 그에게 선수 영입 추천권까지 부여한 것은 구단이 그를 단순한 스타로 소비하지 않고 진정한 파트너로 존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토트넘 내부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James 매디슨의 측근들이 이미 손흥민 측과 비공식적으로 접촉을 시도했고 매디슨은 손흥민이 원한다면 미국행을 기꺼이 받아들이겠다는 뜻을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다른 유력한 후보로는 수비형 미드필더 이브 비수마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비수마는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날 당시 눈물을 보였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손흥민을 따르고 존경해온 선수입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LAFC 이적이 확정된 직후 토트넘 동료들 중 유일하게 LAFC 공식 계정을 팔로우하며 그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비수마 역시 현재 토트넘에서의 입지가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지난 시즌 중반 이후 경기력이 급격히 하락했고 집중력이 흔들리며 잦은 실책으로 실점을 유발하는 장면이 반복되었습니다. 특히 훈련 태도에 대한 논란이 이어지면서 감독의 신뢰를 잃은 것이 아니냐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에 비수마 측은 메시를 지키기 위해 인터 마이애미로 합류한 로드리고 데 파울의 사례를 언급하며 자신도 손흥민의 든든한 동료로서 LAFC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싶다는 의사를 비공식적으로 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의 장점인 강력한 수비력과 중원 장악력은 LAFC가 손흥민과 부안가에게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퍼즐 조각이 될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토트넘 선수들이 손흥민과의 재회를 바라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손흥민이 떠난 뒤 토트넘은 여전히 그의 빈자리를 메우지 못하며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구단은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대체자를 영입하려 악전고투했지만 제대로 된 왼쪽 윙어를 확보하지 못한 채 새 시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공격력이 크게 약화되어 최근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약체 팀과의 경기에서도 무승부를 거두는 등 부진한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통의 공격수들은 침묵을 지키고 있으며 미드필더 팔리냐가 팀 내 득점 선두를 기록할 정도로 상황이 심각합니다. 반면 손흥민이 합류한 LAFC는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엠엘에스에서 폭발적인 활약을 펼치며 팀의 파워랭킹을 단숨에 끌어올렸고 LAFC는 우승 후보로 급부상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 비해 압박 강도가 낮은 MLS 환경은 손흥민에게 더 오래 그리고 더욱 폭넓은 활약을 펼칠 수 있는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구단 입장에서도 단순히 골을 넣는 공격수를 넘어 팀의 미래를 함께 설계할 수 있는 리더를 얻은 셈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십 년 동안 사백오십사 경기 백칠십삼 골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구단 역대 득점 순위에 이름을 올렸고 유로파리그 우승을 이끌며 십칠 년 만에 메이저 트로피를 안겼습니다. 하지만 그의 공헌에 비해 당시 구단과 영국 언론의 대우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계약 협상에서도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했고 세계적인 선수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 끝에 결국 자신을 진정으로 존중해주는 LAFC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토트넘의 전 동료들이 손흥민을 따라 미국행을 희망하는 상황은 묘한 아이러니를 자아냅니다. 토트넘이 과거 손흥민을 충분히 존중하고 대우했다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손흥민의 결정으로 토트넘 출신 선수가 LAFC에 합류한다면 이는 단순한 이적을 넘어 토트넘의 잘못된 선택이 부른 결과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 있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이 과연 누구를 선택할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이 로스앤젤레스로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와 LAFC 그리고 세계 축구를 뒤흔드는 모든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